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자, 오늘도 신나게 이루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여러분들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제가 하루에 찍어 드릴 수 있는 종목의 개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 구독, 좋아요가 잘 안 나오면은 잘 나오는 다른 종목으로 이제 갈아타버려요. 다른 거 이제 또 찾으러 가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내가 여기서 막 광물을 캤는데 광물이 안 나와. 나한테 광물이 구독, 좋아요예요. 안 나오면 다른 광맥이 있나 한번 찾아보자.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제 영상을 이제 계속 봐주시기 원하신다면 이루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세요. 네. 자, 합병 발표 이후 폭락과 회복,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은 이제 지지선 라인 때에 딱 걸친 그런 흐름을 보이는데, 중요한 게 뭐다? 장대 음봉이 나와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루다랑 클래시스랑 약간 좀 이제 합병을 발표하고, 합병 이제 주주 매수가액이 이제 7,000원대, 7,200원대로 이제 잡혔는데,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아래로 떨어져 버리니까, 야, 이거 할 바엔 그냥 이제 팔고 말지 하고 이제 단기 매매 하시는 이제 분들이 그냥 이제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, 굉장히 좀 이제 실망한 그런 이제 흐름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 실제로도 이제 포함이 되고 있고 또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. 예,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들이 애초에 합병할 거라는 어떤 그런 이제 생각을 갖고 투자를 하신 게 아니라, 아, 나는 요 부분에서 조금 좀 해야 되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뭐 좀 더 뭐 한 2% 좀 더 먹고 나와야겠다 이런 식으로 했다가 아예 그냥 인수합병 뭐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게 이제 나와버리니까, 응? 풍문으로 아직 정해진 거 없다 뭐 이제 이렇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원하지 않은 <laughs> 그런 부분들이 좀 나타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좀 문제의식이 많을 수밖에 없고, 또 굉장히 좀 이제 아쉽게 상황이 흘러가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나갈래 하면서 이제 좀 이제 나간다, 이제 나간다는 판단을 좀 이제 내리는 분들이 이렇게 좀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뭐 이렇게 지지선 라인 그려졌지만 이렇게 제반 사정이 좀 이제 달라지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고, 또 이제 이런 이제 유증 어떤 이제 이런 제도적인 어떤 그런 이제 좀 기술적인 어떤 그런 이제 차이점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이 흐름이 좀 나빠지게 될 가능성이 오히려 훨씬 더 이제 높아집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제 내일 봤을 적에 지지선보다 하향 이탈될 가능성이 높고, 네, 저는 하향 이탈 된다고 봐요. 장 초반엔 살짝 좀 올라왔다가 장 후반 가면서 질질 빠지면서 61선 절반까지 좀 빠졌다가 그 다음날에 61선 좀 빨간 봉 그리면서 61선 터치해주는 그런 그림으로 갈 것 같다라는 판단이 이제 듭니다. 예, 지금은 그러니까 이루다하고 클래시스의 어떤 합병으로 인한 좀 뭐 긍정적인 효과 이런 거는 다 그냥 이제 먼 훗날에 한 이제 9, 10년 뭐 이제 4, 5년 뭐 이 정도로 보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, 지금 당장을 놓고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하게 지금 가고 있는 건 사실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고 앞으로도 계속 제가 찍어드리는 이루다 영상 보고 싶으시다고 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